교회여 깨어날지라. 빛을 발할지라. 광야의 길을 낼지라. 22번째 기도문. 하나님의 기묘하심으로 시작된 교회가 이제는 깊은 잠에서 깨어나 어두운 이 땅 가운데 빛을 발하며 메마르고 강팍해진 이 나라 가운데 성결의 길을 내는 시작을 열어가게 하시옵소서. 시편 139편 14절 15절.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영원한 기묘함 되시는 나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나를 믿어준다는 것의 사이에는 내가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하여 만들어내는 믿음의 깊이와 너비만큼 오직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성숙하게 자라나야 하는 성장의 법칙이 형성되어야 하였거늘, 선한 것 하나 없는 내가 만들어내었던 믿음의 법칙은 내가 믿는다는 것에 대하여는 언제나 인색하면서도 나를 믿어준다는 것에 대하여는 언제나 후하기를 기대하였음을 고백하나이다. 내가 믿는다는 것은 우선적으로 내가 믿고자 하는 대상이 있어야 하며 그 대상이 나보다 훨씬 전능하고 완전한 분이어야 함이 마땅하고, 내가 믿기로 결단하는 순간부터는 나의 모든 기준을 내려놓고 내가 믿기로 결정한 분의 선하심과 전능하심이 나의 삶을 절대적으로 이끄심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인데, 나의 믿음이 내가 믿고 있는 나의 주를 향하여 얼마나 절대적이었는지를 생각하여 보니 내 믿음의 기준과 마음의 중심은 오직 주를 믿고 신뢰함보다 여러 가지 이유를 만들면서 전능자이신 나의 주를 시험하며 수시로 믿음의 뿌리가 흔들리기 일쑤였으니, 오히려 나의 전능자이신 하나님께서 선하지 못하고 연약한 나의 모든 모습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나의 믿음을 믿어주셨다는 것이 참으로 기이하면서도 경이롭고 불가사의한 일임을 고백하나이다. 이러한 기이하면서도 불가사의한 일을 행하시는 기묘자이신 나의 주께서는 연약한 나를 믿어주시는 것이 내가 전능하신 나의 주를 믿는 것보다 어찌하여 더 절대적이시며, 기묘자이신 나의 주께서는 무지한 나를 신뢰하시는 것이 내가 완전하신 나의 주를 신뢰하는 것보다 어찌하여 더 절대적이시나이까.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서로가 함께 믿음의 관계를 이루다가 돌아설 때에도 그 상처와 아픔으로 얼룩짐이 깊은 쓴뿌리가 되어 그 상처로부터 벗어나기 쉽지 아니하거늘, 전능자이신 나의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 주시면서까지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나를 사랑하고 신뢰하시었으니, 그 아들 예수의 핏값으로 인하여 값없이 매겨진 속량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은 내가 숱한 세월 동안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여 하나님의 마음 깊숙이에 새겨놓은 불순종의 상처와 그 쓴뿌리는 얼마나 깊으리까. 전능자이신 주님을 신뢰하기로 결단한 내가 또다시 만들어 놓은 숱한 금송아지 상을 바라보시며 나의 주께서 얼마나 애타게 나의 믿음을 돌이키려 하시었는지를 생각하여 보고 주께로부터 받은 수많은 축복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사용하지 못하고 이 축복을 오히려 어둠의 영에게 내어주면서 서서히 타락하고 있는 나를 나의 주께서 얼마나 애타게 돌이키려 하시었는지를 생각하여 보니, 내가 주를 믿는다는 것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불변하는 절대적인 믿음으로 승화되어야 하였건만 연약한 나의 믿음은 주를 대적하며 수시로 흔들리었고, 오히려 나의 하나님께서는 내가 만들어 놓은 숱한 상처와 쓴뿌리 속에서도 나를 향한 신뢰를 결코 잃지 아니하시었으니, 아무리 생각하여도 이 기이하고 경이로운 관계는 오직 주께서 나의 삶을 주께로 이끄시기로 작정하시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음을 고백하나이다. 교회의 영원한 기묘함 되시는 하나님, 주의 기묘하심으로 세워진 주의 교회가 반복되는 수많은 타락과 불순종의 세월 속에서도 주께서 교회를 사랑하고 신뢰하심이 기이하고 경이한 이름을 가슴 깊이 깨달아 이제는 교회가 걸어가는 믿음의 여정이 기묘자이신 여호와만을 신뢰하며 거룩하고 성결한 믿음으로 온전한 거듭남의 길을 향하여 전진하기 원하나이다. 그리하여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기로 결단한 주의 교회가 오랜 동안 성전의 이곳저곳에 숨겨놓은 숱한 금송아지상을 바라보시는 주의 상한 마음과 눈물을 가슴 깊이 깨달아 모든 헛된 우상을 완전히 멸하는 영적 대각성의 계절로 전진하기 원하오니, 교회가 주께로부터 받은 수많은 축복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하였음을 철저히 회개하며 이 축복을 오히려 어둠의 영에게 내어주었기에 빼앗겨버린 이 나라의 영적 고지를 시대적 사명을 품고 다시 찾아오는 좁은 길의 믿음을 향하여 전진하기 원하나이다.
이 좁은 길로 나아가는 인내의 여정 가운데 이 세대와 다음 세대가 더 깊은 진리의 영으로 깨어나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진리의 다림줄을 뿌리 깊이 내리는 시작을 열고 마침내 위기의 대한민국을 다시 주께로 돌리는 시대적 사명을 반드시 완수해내는 주의 거룩한 세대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간구하나이다. 주께서 주의 빛으로 인치신 모든 교회들이 깨어나 칠흑 같은 사망의 골짜기에 생명의 길을 내는 그날까지 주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믿음을 다하는 인내의 헌신을 이루어내게 하시옵소서. 아멘.